자, 오만 나오시고, 자, 여덟만 갑니다. 여덟만, 팔만. 자, 팔만. 자, 크기가 커요. 자, 팔만. 자, 팔만. 자, 팔만. 자, 팔만. 자, 팔만도 안 되는데 십만 정도 이상 나와야 되는 그 부처님인데, 자, 백동이고, 자, 팔만. 팔만. 자, 팔만 없으면, 자, 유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달마입니다. 달마. 자, 포대화상은 포대를 쥐고 있거나 앉아 있거나 포대가 있어야 포대화상입니다. 자, 달마는 배만 볼록한 게 달마입니다. 자, 달마의 배를 만지면, 자, 일반 사람도, 자, 병이 있는 사람도 병이 낫는다는 그 달마입니다. 달마. 자, 아주 좋아요. 자, 머리를 만지면, 자, 지혜롭고, 배를 만지면 모든 병이 고쳐진다는 그 달마. 아주 좋습니다. 자, 달마. 자, 무쇠입니다. 무쇠. 자, 어디로 가버렸노? 자, 자, 재질은 무쇠고, 자, 일본 걸로.
거기 있네.
자, 사여되고, 자, 오칠이, 일곱 번에 오칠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반질반질이 아주 좋은 겁니다. 자, 달마 오만부터 갑니다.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집에 하나 갖다 놓고요. 자, 머리를 아침에 쓰다듬고 나오면 남한테 안 속아요. 그러면 맨날 요 사람 찝쩍거리고 저 사람 찝쩍거리면 맨날 빵꾸가 나서 주머니에. 어. 요 머리를 쓰다듬고 나면 머리가 지혜로워지고, 배를 하고 나오면 그날, 자, 어디 식중독 먹는 것도 소화를 같이 감안할 수 있을 정도로, 자, 아주 소화 능력이 잘 되고 몸이 안 아픕니다. 자, 돈 조금 아끼지 말고 하나 갖다 놓으세요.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오만. 자, 오만도 없으면 자, 유찰합니다. 자, 이 단, 자, 서루함입니다. 이 단 서루함. 자, 재질은 전체적으로 나무입니다. 자, 아주 좋아요. 자, 거기다가, 자, 팔각함까지. 자, 팔각함. 자, 하나까지. 자, 두 개. 자, 만 갑니다. 자, 두 개만 갑니다. 자, 두 개만. 자, 두 개만. 자, 두 개만. 만. 자, 만 원도 없고. 자, 위에 보시면, 자, 나무로 자개처럼 멋지게 이렇게 잘 놔졌어요. 자, 그리고, 자, 안에는 깔끔하게 아주 좋습니다. 자, 서류나 여러 개 차 종류를 집어넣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만부터 갑니다. 자, 함, 함, 만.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만. 자, 만. 자, 만. 자, 만 원도 없고.
뒤에 전화기 집어넣은 거다. 뒤에 전화기.
예전에는
자, 그 다음에 질입니다. 질. 자, 아주요. 자, 귀가, 자, 삼기가 있어요. 자, 삼기.
한 오만 원 하면 돼.
자, 화병입니다. 화병. 질 화병. 아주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두드려 가지고, 자, 토기처럼 두드려서 잘 만들어진 삼기 귀화병입니다. 자, 대량으로 크죠. 크기도. 자, 요것도, 자, 오만부터 갑니다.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자, 팔만 갑니다.
여보세요?
여덟만. 자, 여덟만. 자, 여덟만. 자, 여덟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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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자, 여덟만. 자, 내려도 됩니까? 팔, 지금 오만 나왔어요.
중리 내서읍에요.
자, 일곱만 갑니다.
예, 예.
일곱만.
청, 청아병원 뒤에 그 영화관 뒤편에 그 있습니다.
일곱. 일곱. 자, 여섯 갑니다. 여섯.
예, 영화관 뒤에.
육만. 육만.
예.
육만. 이 정도 크기는 한 십오만 이 정도 나오는 도, 그 물건인데 임자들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안 나오는 겁니다. 물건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임자가 없어서. 자, 육만 사장님.
오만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했습니다.
자, 자, 제가 왜 이렇게 사장님한테 권하냐면 안 찍으셨으면 제가 안 권합니다.
갖다 놓으면 찜이 어디 갖다
오만 원을 찍었기 때문에 육만 원을 권하는 겁니다. 자, 육만 원을 안 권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육만 있습니까? 육만. 육, 육, 육. 자, 오만 원에 하나, 둘, 셋. 자, 낙찰. 자, 이거 얼른 내려주시고. 자, 나무 부처님이다. 나무 부처님. 자, 어디 손상된 데는 전혀 없습니다. 자, 깔끔하게 아주 좋아요. 자, 손상된 데는 전혀 없습니다. 자, 나무 부처님. 자, 만부터 갑니다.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예?
자, 만만.
백하나가 이런 데서
자, 만. 자, 나무 부처님 만 없습니다. 내리고. 자, 요건, 자, 원형돌인데, 야광주, 야광, 야광주. 야광주 아니요?
유리.
야광주 느낌인데.
아니, 유리라고.
자, 유리. 자, 만 갑니다. 원형, 유리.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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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자, 한 개. 자, 요거 두, 음, 그거 또 있어. 자, 두 개. 자, 이쁘네요.
자, 세 개. 자, 세 개 몽땅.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나오시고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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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시원한 물 한잔 갈까요?
자, 만 원에.
시원한 물 한잔 갈까요?
하나, 둘, 셋.
나가
자, 낙찰합니다. 자, 사장님, 만 낙찰.
네?
자, 그 다음에, 자, 철제로 만든, 자, 저 자전거입니다. 자전거. 아주 이쁘죠? 자, 여기다가 화분을 놓으면, 자, 화분 다이가 넣으셔도 되고, 자, 다른 걸 넣으시면 다른 걸로 쓰셔도 됩니다.
한 개 없어요. 아, 받침이 한 개 없어요. 아, 그럼 이거 줘야 되는 거예요?
과일을 이빠이 실어 놓든가 다양으로 쓰시면 됩니다.
줘야지. 아, 아.
아주 좋아요. 자, 철제로 만든, 자, 자전거.
아.
자, 요것도, 자, 이만부터 갑니다. 이 상값 알잖아요.
아야.
자, 이만. 만 나오시고, 자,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이만, 이만, 네. 자, 만 오천 나오시고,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원에 삼만 원 주고 산 거 아이가. 자, 이만. 이만. 자, 유찰합니다.
한 개 백만 한 개 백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이만 갑니다. 이만. 우리가 생각보다요, 이런 자동차, 자전거 있는 게 화분 앤틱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사실. <laughs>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나오시고, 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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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만 원에 하나, 둘. 얼마 나와야 돼? 이만 오천 되겠습니까? 자, 유찰합니다.
평생이 사람이 안 보고 바쁘고 이 안에도 사람
자, 그 다음에 코끼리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입니다. 자, 코끼리 다섯 마리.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자, 상아로 만든, 자, 뼈. 자, 뼈가 다 있어요. 코끼리와 상아. 자, 그 다음에 이건 나무가 아닙니다. 자, 나무가 아니고, 자, 테라코타인데, 테라코타보다 더 단단한 강질. 자, 그게 있습니다. 자, 그겁니다. 아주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자, 만 나오시고, <laughs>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자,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예, 얘기했어요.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도 안 나오면 안 되죠. 예. 한 오만 나와야 됩니다. 한 마리 만 원씩.
자, 요건 일본 겁니다. 일본 거. 자, 일본 거 오칠을 많이 입혔는데, 자, 연대가 있는데 조금 지금 벗겨져 있어요. 자, 요거 내가 꼭 갖고 싶다. 공짜. 자, 진영대.
생각을
자, 그 다음에, 자, 소형 장난, 저, 저, 앤틱입니다. 앤틱. 자, 자, 요 전부 다, 자, 국산입니다. 국산.
뭐 줄라하는 거를 줄라고 하면 머리 알고 말
자, 국산. 아주 이뻐요. 테레비 앞에 딱 놔두면, 자, 아주 이쁘고 좋아요.
알고 말해.
<laughs> 자, 몽땅 만 갑니다. 자, 몽땅 만. 자, 만, 만, 만. 만. 자, 만도 없으면. 자, 공짜 받았으면 만도 좀 찍어봐야지.
솔직히 생이 안 보이소.
왜 공짜로 줬겠나?
진영 그런 없다.
그런 눈치도 없나?
진영아
아니 찍을 만큼 찍을라 하는 것만큼 찍어 올려봐라.
그런
오만 원짜리 만 원 찍으면 주나? 안 주지. 평생 가도 안 주지.
가만.
자, 만 나오시고, 자, 요건 아까 금방 얘기한 그 재질입니다. 굉장히 강질입니다.
야, 김씨가 여자는
테라코타로도. 자, 요 돌림쇠 자대만 해도 만 원짜리죠. 자, 만 나오시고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만 오천, 자, 만 오천, 자, 만 원에. 하나, 둘, 셋. 자, 진영댁, 자, 낙찰.
김씨가 여자들이 약해.
음.
그 사람 여자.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나무입니다. 나무. 자, 장미목으로 만든 나무 아주 좋아요. 자, 사자 두 마리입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뭐 빠개진 데는 전혀 없습니다. 자, 세월감도 아주 좋아요. 자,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씩, 자, 삼만부터 갑니다.
이만.
자, 이만도 감사합니다. 자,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만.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도 감사합니다. 자, 삼만 갑니다. 삼만.
허리값도 안 나와서
자, 삼만. 자, 삼만.
안 나와서
아,
자, 삼만. 자, 요것도, 자, 유찰. 유찰합니다. <laughs>
중간에 그 세팅해. 지하에 있는 거.
공기청정기,
자, 공기청정기 미사용.
가습기,
자, 미니 가습기.
향수.
자, 향수. 자, 세 개 다, 자, 차량에 쓰시면 되는 겁니다. 세 개 다. 아주 좋아요. 공기청정기, 향수, 가습기. 자, 세 개. 자, 만부터 갑니다. 자, 차, 고급차 끄신 분, 분들은 요거 하나씩 다 피워놓으면 아주 냄새 좋아요.
이게 해놔놓으면 정말 좋아요.
예.
나도 지금 해가 있는데 정말로 좋더라고.
음. 음. 자, 세 개만. 자, 세 개만.
안에도 땀나.
자, 세 개만. 자, 세 개만. 자, 만 원도 없네. 이게 향수만 해도 만 원짜리인데. 향수 꽉 들었는데. 예, 냄새 좋은데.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자, 만, 만. 자, 만도 없습니다. 유차.
자, 그 다음에 담배 파이프입니다. 자, 아주 좋아요. 맥아더 장군이 쓰셨던 거죠. 자, 피고. 아주 좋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총 여섯 개입니다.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여러분 나오시고, 또, 만 원에 끝납니까? 만 오천 나오시고, 또, 만 오천 원에 끝납니까? 찍어보세요. 자, 삼만 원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삼만. 자, 만 오천 나왔는데. 자, 이만 있습니까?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만 오천 원.
자, 맥아더 장군 쓰셨던 거 이만.
만 오천 원.
적자 봐서 안 된대요. 이만 해보이소.
만 오천 원.
이만 원 안 해요. 만 오천 원 사갖고 하나씩 싹 돌릴래요. 자, 만 오천 원에 영원히 유찰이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구운 소금입니다. 심령이 팔았던 자, 구운 소금 아주 맛있고 좋아요. 자, 만 갑니다. 만. 구운 소금. 요거 지금 소금 사요. 지금 엊그제부터 지금 뭐 지금 방출한다 하대요.
어려운
지금 못 먹어요, 이제 우리.
아니, 뭐, 뭐 먹기는 먹고 죽는 게지, 뭐.
먹고 죽으면 다행인데 먹고 혓바닥에 핵 긁어주고 여기가 싹 찌그러지고 간이 그냥 반절이 톡 잘라주고 그래. 안 죽어.
안 먹으면
안 죽는다니까. 골뱅이 들어갖고 자꾸 돈만 깨먹는 거야. 세게 빠지게 여는 거 팔아갖고 거기다 다 집어넣어야 돼.
안 먹어.
그러기 전에 구운 소금 사 먹고 맛있는 거 있는 거 사갖고 줄기라 이 말이야.
구운 소금이 해가 볶아서
자, 만 갑니다. 만. 만. 이야, 이것도 만 안 찍네. 반장한테 오만 얘기를 다 해도 참. 이제 우리는 뭐 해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조개 같은 거 이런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이제 뭐 저 지금 뭐 기계적으로 뭐 평가받았다 하는데 그게 뭐 하루 이틀 방사하는 게 아니고 수십 번, 수만 번을 방사하는데 이제 잘못 먹었다가는 이제 작살납니다. 자, 해태입니다. 해태. 도자기 해태. 아주 멋져요. 자, 분실된 데는 전혀 없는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여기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자, <laughs> 아주 좋아요. 자, 삼만 갑니다. 도자기 해태. 자, 삼만. 자, 연도감도 있어요. 이것도. 자, 삼만. 자, 삼만. 자, 이만 내려볼게요. 이만. 이만. 자, 이만도 없으면 자, 요건 유찰합니다.
이 성도 때문에 금방 나와 찾아보는
이건 뭡니까?
도장.
도시락. 자, 요건 주자입니다. 주자. 자, 요것은 도자기로 만든 주자입니다. 주자. 자, 자, 여기에 남징을 상징하는, 자, 대나무가 하나 딱 멋지게 그려져 있죠.
남주는
자, 아주 좋아요.
아들, 됩니다.
자, 요것도, 예, 요것도, 자, 만부터 갑니다.
가지고 이해하는
만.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자, 박스까지. 박스가 만 원짜리 아닙니까? 자, 이만. 이건 외사기가 아니고 지금 시장에 가면 팝니다. 파는데 삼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이만. 만 원대 안 나오는데. 자, 이만 있습니까? 이만. 이만. 도자기만, 요거만. 이만. 자, 이만도 없으면.
보고 기다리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건 암증입니다. 암증. 자, 숫증, 암증이 있는데, 요건 암증입니다. 자, 소리 좋죠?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암증, 자, 오만. 자, 무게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크기도 크고. 자, 오만. 자, 오만. 자, 요것도 내리면 안 됩니다. 자, 양정 이 파출소. 자, 근대사입니다. 근대사. 자, 양정 이 파출소. 자, 지금은 이제 요 파출소가 없습니다. 자, 오만부터 갑니다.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자, 팔만 갑니다. 여덟만. 자, 여덟만. 자, 무게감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어이. 자, 팔. 자, 여덟만. 자, 여덟만. 자, 여덟만. 내리면, 내리면 돼요, 안 돼요? 자, 여덟만. 자, 요것도 유찰합니다. 어이구, 씨. 자, 요건 서각입니다. 서각. 자, 멋지게 잘 파는 서각이네요.
뭐고?
자, 연대감도 상당히 좋아요.
아니, 보듬고 있으려고 그래.
자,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서각. 자, 삼만부터 갑니다.
어떻게 언니가 돌아?
자, 서각. 자, 삼만부터 갑니다. 삼만.
언니가 안 되고 이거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삼만. 자, 삼만. 자, 삼만도 없으면, 자, 요것도 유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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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꺼져.
야, 그럼 이거 벌써 다 빼라.
이건 종이가 돼가.
자, 요것은 자, 우리 그 작업하실 때 자, 햇빛을 안 받게끔 자, 양 옆에 모자 이렇게 거리게 되는 겁니다. 모자거리. 자, 요게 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안에 꽉 찼어요. 자, 몽땅 해가지고 자, 만부터 갑니다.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자, 만, 만, 만 나오시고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나오시고 자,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원에. 하나, 둘, 셋. 사장님. 자, 동네 한 사람씩 싹 깔아주고 좋은 소리 들으세요. 이거 좋은 겁니다. 이거 햇빛 싹 차단해줘갖고 아주 좋아요. 자, 요건 모자입니다.
사장님은 되게 뭐야?
모자. 자, 모자하고 자, 골프 모자네요.
사장님은 백개 뭐야?
골프. 자, 골프 장갑하고 자, 골프 모자. 자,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이거. 자, 골프는 상당히 비싸죠. 물품들이. 자, 두 개. 자, 만만 이만부터 갑니다. 이만. 자, 장갑 미사용 하나. 자, 모자 두 개입니다. 두 개. 아들, 그, 딸, 며느리. 자, 두 개. 자, 이만 원 갑니다. 이만. 만 나오시고, 자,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만 오천. 자, 만 원에. 하나, 둘, 셋. 자, 낙찰. 자, 진짜 골프 요건 비싼데. 자, 창원 여사님, 자, 만 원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식칼입니다. 식칼. 자, 뛰어난 절단력과, 자, 친환경 나무 핸, 핸틀. 자, 아주 좋아요. 이어도, 이어도. 자, 이어도 상품입니다. 자, 만 갑니다. 자, 만. 도마칼, 만. 자, 도마칼, 만. 자, 만, 만. 자, 만 없고. 자, 일 번, 자, 식칼입니다. 혼또칼. 자, 아주 좋아요. 자, 식칼. 자, 요걸로 이제 해도 썰고, 다용도 고기 샥샥샥 자, 추리고 아주 좋아요, 이거. 예, 일본 칼은 칼 재질이 진짜 상당히 좋긴 좋아요. 일본 놈은 상당히 나빠도. 자, 아주 좋습니다. 자, 만부터 갑니다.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자, 칼이 엄청 좋아요, 이 칼은. 자, 이만. 자, 이만, 만오천. 자, 만오천. 자, 만원에. 자, 하나, 둘, 셋. 자, 가져가고. 자, 요것도 야, 일본 칼입니다. 일본 칼. 자, 일본, 자, 시노시마. 아주 좋아요. 자, 요 구멍이 있음으로써, 자, 빡빡한 것도 잘 잘라집니다. 자, 아주 좋아요. 자, 만부터 갑니다. 일 번. 자, 만 나오시고, 이만, 만오천, 만낙찰.
아이, 그래서 이걸 화력사
자, 그 다음에 수제비누입니다. 수제비누. 자, 수제, 장미 수제비누. 자, 한, 자, 총 두 개씩, 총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자, 냄새가 엄청나게 좋네요, 지금. 자, 여섯 개만. 자, 여섯 개만. 장미 수제비누. 자, 만. 자, 여섯 개만. 자, 두 개씩 들었어요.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자, 여섯 개 만 원이 없으면 자, 입찰하고. 자, 요걸로 머리를 감던지 몸을 한번 씻으면요, 냄새가 엄청나게 좋아. 남자는 여자가 따르고 여자는 남자가 따라요. 왜? 향수에 취해서. 자, 한 개 더. 네 개만. 낙찰. 자, 또 이제 없어요. 에이, 아깝다.
어린이가 그래 주지 안 가면 그래 주지.
음.
어린이 같은 소리.
이 냄새 진짜 좋아요.
원래 학교를 많았잖아.
음. 자, 그 다음에 자, 나이타총입니다. 나이타총. 자, 나이타총 한 개, 두 개. 자, 만부터 갑니다. 자, 두 개만.
팬티 빨면 냄새 한 개도 안 나.
자, 두 개만 나오시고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원에. 하나, 둘, 셋. 자, 잘 샀어요. 낙찰. 자, 만 오천 원 낙찰. 립스틱입니까?
봐봐.
립스틱이네.
언제?
봐봐.
입술에 받으면 바르면 큰일 납니다.
배치 커버라고 써놨는데 뭐 립스틱이라 그래.
그러길래 아니다 말이다. 저 커버하는 게 아니라 흰머리 흰머리.
자, 요걸로 립스틱을 바르면 저승사자입니다. 저승사자.
그러면 안 돼.
<laughs> 립스틱 바르면 저승사자가 되고, 위에 요 흰머리를 요, 요 바르면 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 윤채.
총각. 나는 총각 되기 싫어.
뭘, 뭘 만들라고요?
<laughs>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까지.
고무 고무로.
자, 만 갑니다. 만.
난.
자, 만 나오시고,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요거 요리 바르면요, 총각인 줄 알고 저 처녀가 따라옵니다. 처녀가. 할매 절대 안 따라옵니다. 할매는. 아이고, 우리 손잘배밖에 안 되는데 이러면서. 자, 만 나오시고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만.